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공통 리뷰입니다. 이번에는 공포영화 시리즈로 Pet Sematary라는 영화를 리뷰합니다. 주인공 존은 의사로서 직업 때문에 가족을 데리고 시골로 이사하게 됩니다. 가족이 도착하자마자 딸 린다는 이곳을 매우 마음에 들어합니다. 존은 딸에게 가족의 집뿐만 아니라 무려 50에이커의 숲도 소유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존이 아내와 이야기하고 있을 때 갑자기 큰 트럭이 쏜살같이 지나갔습니다. 다행히 아내는 놀라서 겁을 먹었을 뿐이었지만 이 장면은 훗날 사건들을 위한 중요한 복선을 남겼습니다. 다음 날 존은 평소처럼 병원에 출근했습니다. 그의 아내 금발머리 아내는 린다와 함께 집안을 청소했습니다. 갑자기 두 모녀는 이상한 소리를 들었습니다. 소리를 따라가 보니 가면을 쓴 아이들 무리가 동물 사체를 밀고 지나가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존의 아내는 아이들이 어떤 의식을 준비하고 있다고 짐작했다. 린다가 가까이 다가가 보았을 때 아이들은 이미 집 뒤쪽의 산으로 향하고 있었다. 집에 돌아온 후에도 린다의 머릿속에는 그 이상한 아이들 모습이 계속 떠올랐다. 호기심에 사로잡힌 린다는 어머니 몰래 혼자 밖으로 나갔다. 잠시 걷던 린다는 애완동물 묘지라고 쓰인 표지판을 발견했다. 더 깊숙이 들어가 보니 주변은 온통 작은 묘비들 뿐이었다. 린다는 여전히 멍한 상태로 있다가 갑자기 뒤를 돌아봤는데 나뭇가지가 길을 막고 있는 것이 보였다. 호기심에 이끌린 린다는 곧바로 그 위로 올라가려다 갑자기 노인이 소리치는 바람에 깜짝 놀라 넘어지고 말았다. 이후 대화에서 린다는 그 노인의 이름이 데이비드이며 자신의 가족과 가장 가까운 이웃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 데이비드는 린다에게 이 반려동물 묘지에 대해 소개해 주었다. 두 사람이 오래 이야기를 나누지 못한 채 린다의 엄마가 그녀를 찾으러 왔다. 떠나기 전 데이비드는 린다의 엄마에게 이 숲에서 사람들이 자주 길을 잃으니 딸을 잘 돌보라고 당부했다. 한편 존에게는 긴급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레오라는 소년이 스케이트보드를 타다가 사고를 당했습니다. 존은 최선을 다해 치료했지만 소년은 결국 세상을 떠났습니다. 존이 막 진정하려던 찰나 방 안의 등이 갑자기 이상하게 깜빡이기 시작했습니다. 고개를 돌린 그는 방금 전 사망한 레오가 갑자기 일어나 앉아있는 것을 보고 경악했습니다. 바로 그때 동료가 그의 이름을 불렀고 존이 다시 뒤돌아보았을 때 레오는 원래대로 돌아가 있었습니다. 그날 밤 존은 병원에서 일어난 일을 아내에게 이야기했습니다. 아내의 위로 덕분에 그는 더 이상 그 일에 대해 깊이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깊이 잠든 사이 존은 갑자기 자신의 이름을 부르는 이상한 소리를 들었습니다. 잠에서 깨어 확인해보니 창문에 사람 얼굴이 나타났습니다. 곧이어 뒤에서 문이 열리는 소리가 들렸고 낯선 사람이 집 밖으로 나와 그에게 따라오라는 신호를 보냈습니다. 존은 그 사람을 따라갔고 어느새 숲에 도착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짙은 안개 속에서 낯선 사람은 사라졌습니다. 존은 망설임 없이 앞으로 나아갔고 자신이 애완동물 공동묘지에 서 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곳에서 그는 우연히 이전에 린다가 말했던 나뭇가지로 막힌 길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가 막 올라가려고 할 때 갑자기 어떤 손이 그를 잡아당겼습니다. 곧이어 존은 깜짝 놀라 잠에서 깨어났습니다. 그것은 단지 악몽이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그가 이불을 젖히자 그의 발은 온통 진흙투성이었고 그는 이 꿈이 단순하지 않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집 밖으로 나서자마자 존은 데이비드를 만났다. 데이비드는 그를 큰 길로 데려갔고 그곳에서 린다가 가장 아끼던 반려묘 페기가 죽어있는 것을 발견했다. 데이비드는 이 끔찍한 사고를 낸 트럭들을 이용하며 분노했다. 린다가 슬퍼하지 않도록 두 사람은 페기를 묻어주기로 했다. 밤이 되자 두 사람은 도구를 챙겨 반려동물 묘지로 향했습니다. 존이 구덩이를 파는 동안 데이비드는 린다가 이 고양이를 정말 아꼈는지 물었습니다. 존은 페기가 딸에게는 전부였다고 대답했습니다. 그 말을 들은 데이비드는 페기의 사체를 집어들고 존에게 따라오라고 했습니다. 그들은 나무 벽을 넘어 바닥에 하얀 뼈가 가득한 개울을 건너 마침내 산기슭에 도착했습니다. 그곳에서 그들은 사다리를 타고 정상까지 올라갔습니다. 정상에 도착한 후 데이비드는 존에게 페기의 사체를 이곳에 묻고 그 위에 돌 몇 개를 쌓으라고 했습니다. 데이비드는 이 과정을 존 혼자서 직접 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매장하는 동안 존은 왜 이곳에 와야 했는지 물었습니다. 데이비드는 그저 고양이를 묻기 위해서라고만 대답하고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 말을 들은 존은 더 이상 묻지 않고 지시대로 계속했습니다. 다음날 아침 존과 그의 아내는 린다에게 고양이 페기가 길을 잃었다고 거짓말을 했습니다. 하지만 린다는 페기가 사라진 것이 아니라고 주장했고 어젯밤 창문 밖에서 페기를 봤다고 말했습니다. 존이 확인해보니 고양이 발자국이 옷장으로 이어져 있었습니다. 옷장을 열었을 때 그는 어제 자신이 직접 묻었던 고양이 페기가 다시 살아난 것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존은 이 일에 대해 자세히 묻기 위해 데이비드를 찾아갔지만 데이비드는 더 이상 아무것도 밝힐 수 없다고만 말했습니다. 다른 방법이 없던 존은 인터넷에서 정보를 검색하다가 근처에 반려동물 묘지가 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답을 찾을 수는 없었습니다. 그때 린다가 페기의 털을 벗겨주다가 갑자기 고양이의 공격을 받고 겁에 질려 도망쳤습니다. 존은 린다의 상처를 응급처치하고 방으로 돌아와 아내와 의논한 후 페기를 다른 곳으로 보내기로 결정했습니다. 하지만 두 사람이 막 수려고 할 때 페기가 갑자기 나타나 새의 사체를 먹고 있었습니다. 화가 난 존은 페기를 밖으로 던지려고 했지만 고양이는 존을 할퀴고 아래층으로 도망쳤습니다. 아래층으로 내려간 존은 낯선 문을 보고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그 안은 숲이었고 그곳에서 그는 곧 재앙을 만날 것이라는 경고의 목소리를 들었습니다. 앞을 바라보았을 때 존은 말하는 사람이 이전에 죽은 게리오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무슨 일인지 이야기도 전에 갑자기 트럭 한 대가 돌진해왔습니다. 존은 곧 잠에서 깨어났고 그것은 단지 악몽이었음이 밝혀졌습니다. 그 후 그는 꿈에서 본 것을 아내에게 이야기했습니다. 다음날 아침 존은 우연히 특별히 이상한 그림 한 점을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린다에게 왜 이러한 종류의 그림을 그렸는지 물었습니다. 하지만 린다는 남동생이 그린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 말을 들은 존은 즉시 뭔가 잘못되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가 아들의 방에 도착했을 때 아들 옆에 서 있는 고양이를 보았습니다. 존은 즉시 다가가 아이를 안았습니다. 다행히 아이는 아무런 해도 입지 않았습니다. 그 후 존은 다시 데이비드를 찾았습니다. 알고 보니 산 정상의 묘지에는 죽은 자를 되살리는 힘이 있어서 죽은 것이라면 무엇이든 그곳에 묻으면 다시 살아났습니다.
데이비드는 예전에 사고로 죽은 개가 한 마리 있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한 노인으로부터 근처의 산이 죽은 자를 되살릴 수 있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그 후 데이비드는 그 말대로 했고 그에게는 예상대로 다시 살아났습니다. 하지만 돌아온 후 그 개는 예전 같지 않았고 더 사나워졌습니다. 데이비드는 어쩔 수 없이 그것을 다시 죽여야 했다. 왜냐하면 그에게는 원래부터 매우 사랑스럽고 온순한 존재였기 때문이다. 이를 들은 존은 처음에 이 고양이가 돌아왔을 때 매우 무섭고 공격적이었다는 것을 떠올리며 그 고양이는 다시 살아나지 말았어야 한다고 생각했다. 집에 돌아온 후 존은 고양이에게 독약을 먹이기로 결심했다. 하지만 새끼 고양이의 눈을 본 후 그는 차마 손을 쓸 수 없었습니다. 그 후 존은 차를 몰고 황야로 가서 새끼 고양이를 집에서 아주 먼 곳으로 데려갔습니다. 이 일을 마친 후 존은 린다를 위해 생일 파티를 열었습니다. 사람들은 배불리 먹고 마신 후 숨바꼭질을 했습니다. 어린 딸은 혼자 길가로 숨었고 고개를 돌려보니 새끼 고양이 페기가 돌아온 것을 보았습니다. 그녀는 매우 기뻐하며 페기를 안으러 달려갔고 고속으로 달려오는 트럭을 보지 못했습니다. 그녀의 남동생은 누나가 길로 달려가는 것을 보고 뒤쫓아갔습니다. 존은 뒤돌아 아들이 길가로 달려가는 것을 보았습니다. 다행히 존은 제때 아들을 구할 수 있었습니다. 비록 운전기사가 즉시 핸들을 돌려 피했지만 존이 달려갔을 때는 린다의 차가운 시신만 보였습니다. 그리고 린다의 장례식이 거행되었습니다. 린다의 죽음 이후 존의 아내는 현실을 받아들일 수 없었고 아들을 데리고 친정집으로 돌아가 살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날 밤 존은 데이비드를 만나 술을 마시며 슬픔을 달랬습니다. 데이비드가 주의를 기울이지 않는 틈을 타 그는 몰래 술잔에 수면제를 넣었습니다. 데이비드는 그의 의도를 알아차리고 린다가 돌아온다 해도 예전의 그 아이가 아닐 거야 라며 말렸습니다. 하지만 잠시 이야기를 나눈 후 데이비드는 잠이 들었습니다. 존은 차 안에서 잠시 생각하다가 결국 삽을 들고 린다의 무덤으로 가서 그녀를 파냈습니다. 딸의 시신을 껴안은 그의 마음은 고통으로 가득 찼습니다. 반려동물 묘지를 지나갈 때 레오가 나타나 그를 막았지만 존은 여전히 린다는 그곳에 묻겠다고 고집했습니다. 그와 동시에 저편에서는 어린아들이 울면서 레오가 집에 가자고 했다고 말했습니다. 엄마는 아이가 가리키는 방향을 보았지만 아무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아이가 되돌아보았을 때 레오는 바로 그들 뒤에 서 있었습니다. 산 쪽에서는 존도 딸을 산 정상의 묘지로 데려갔습니다. 그는 맨손으로 구덩이를 파고 딸을 그곳에 묻었습니다. 밤이 되자 존은 침대에 누워 조용히 딸이 돌아오기를 기다렸습니다. 바로 그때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존은 즉시 일어나 확인했습니다. 문 밖으로 나갔을 때 그는 밖에 아무도 없는 것을 발견했지만 아래를 내려다보니 수많은 발자국이 보였습니다. 발자국을 따라 그는 지하실로 갔고 딸이 작은 고양이 방에 숨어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커튼을 젖혔을 때 그 안에는 가면 하나만 있었습니다. 존이 실망하고 있을 때 린다가 갑자기 등 뒤에서 나타나 그를 불렀습니다. 딸이 돌아온 것을 본 존은 매우 기뻤습니다. 먼저 그는 린다의 몸에 묻은 얼룩을 씻겨주었습니다. 그 후 딸의 머리를 빗겨주다가 린다의 두피가 꿰매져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하지만 존은 별로 신경 쓰지 않고 딸에게 새 옷을 갈아입힌 후 두 부녀는 함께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다음날 아침, 존은 딸이 다시 더러운 옷을 입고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는 다가가 물어보려고 했지만 말을 꺼내기도 전에 린다가 갑자기 미친 듯이 집안의 물건들을 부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존은 큰 소리로 딸에게 멈추라고 소리칠 수밖에 없었습니다. 바로 그때 아내가 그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아마도 아내에게 이 사실을 알리고 싶지 않았기 때문에 존은 즉시 전화를 끊었습니다. 방법이 없던 그의 아내는 데이비드에게 집으로 가서 상황을 봐달라고 부탁했습니다. 데이비드가 문을 두드렸지만 존은 그를 들여보내주지 않았습니다. 두 사람은 몇 마디만 나눴고 존은 적당한 핑계를 대며 데이비드를 돌려보냈습니다. 떠난 후 데이비드는 뭔가 이상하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가 고개를 돌려보았을 때 린다가 침대 옆에 서서 자신을 주의 깊게 바라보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데이비드는 적잖이 겁을 먹었고 집에 도착하자마자 문을 굳게 잠갔습니다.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위층에서 갑자기 이상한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데이비드는 단단한 물건을 집어들고 위층으로 올라갔습니다. 그는 온 곳을 다 찾아보았지만 아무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아래층으로 내려가려고 몸을 돌린 순간 그는 린다를 보았습니다. 데이비드는 안도의 한숨을 쉬었지만 고개를 들었을 때 그는 이 모든 일이 린다가 저지른 일이라는 것을 알고 깜짝 놀랐습니다. 더 이상한 것은 린다가 가면을 벗은 후 그녀가 데이비드의 아내로 변했다는 것입니다. 그녀는 이 모든 일이 일어난 것은 데이비드가 존에게 그것을 알려줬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말을 마친 후 그녀는 다시 린다로 변했습니다. 데이비드는 반항하려 했지만 린다가 갑자기 칼을 들고 달려들어 그를 연속해서 찔렀습니다. 존 쪽에서는 그 역시 딸이 사라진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가 찾고 있는 동안 그의 아내가 아들을 데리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존은 아들을 기쁘게 안았지만 그의 아내는 존의 다리에 진흙이 묻어있고 손에 피가 묻어있는 것을 보고 그가 무슨 일을 했는지 물었습니다. 존이 설명하려던 순간 린다가 갑자기 나타났습니다. 딸을 본 존의 아내는 자신의 눈을 믿을 수 없었습니다. 남편의 이야기를 들은 후 린다는 곧바로 달려가 어머니를 껴안았습니다. 존의 아내는 이 사실을 받아들일 수 없었고 린다를 강하게 밀쳐낸 뒤 아들을 안고 위층으로 올라갔다. 존은 아내를 따라가 새로 돌아온 딸을 받아들이라고 설득하려 했지만 아내는 린다가 더 이상 예전의 딸이 아니라는 것을 분명히 알고 있었다. 두 사람은 오래 대화하지 못했고 문 앞에 서서 모든 이야기를 듣고 있는 린다를 발견했다. 존은 딸이 화가 난 것을 알고 바로 밖으로 나가 찾으러 갔다. 그는 린다가 데이비드의 집에 갔을 것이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존이 문을 나서는 순간 린다는 부엌으로 몰래 들어가 칼을 집어들었다. 존의 아내가 사려고 하던 중 린다가 갑자기 나타나 그녀를 향해 칼로 찔렀다. 존의 아내는 저항하려 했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린다는 칼로 그녀를 찔렀습니다. 고통스러워하며 그녀는 린다를 세게 밀쳐낸 후 아들을 안고 다른 방으로 뛰어들어갔습니다. 한편 존은 데이비드의 시신을 발견했습니다. 그제서야 그는 린다를 되살려서는 안 됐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집에 돌아오자마자 존은 아내가 아이를 안겨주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는 아들을 안는 순간 린다가 또 한 번 칼로 어머니를 찔렀습니다. 존은 아들을 차 안에 두었지만 돌아섰을 때 금발의 소년은 이미 숨이 끊어지기 직전이었습니다. 그가 고개를 돌리는 순간 린다에게 맞아 기절하고 말았습니다. 눈을 뜬 존은 아내가 사라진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는 급히 아래층으로 내려가 아들이 무사한 것을 확인하고 안도했습니다. 아내를 찾기 위해 존은 혼자서 반려동물 묘지로 향했습니다. 그러나 얼마 가지도 못해 린다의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존은 반응할 틈도 없이 린다에게 등에 칼을 찔렸습니다. 극심한 고통으로 무릎을 꿇었지만 린다가 아직 어린아이였기 때문에 그는 곧 그녀를 제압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린다에게 마지막 일격을 가하려던 순간 갑자기 쇠막대가 그의 몸을 관통했습니다. 존을 죽인 사람은 다름 아닌 린다의 어머니로 그녀는 묘지에 묻혀있던 사람이었습니다. 린다와 그녀의 어머니는 마지막으로 존을 바라본 뒤 그의 시신을 끌고 갔습니다. 이야기의 마지막 장면에서는 존의 어린 아들이 그 세 사람이 자신에게 다가오는 모습을 목격했습니다.